샘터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샘터지기 김덕겸 목사입니다. 오늘은 야고보서 이 장 십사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고요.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행함과 믿음, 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강조해서 가르치고 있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언제 성숙하게 열매를 맺는 것인가? 또 우리의 삶은, 우리의 행함은 우리의 믿음과 어떤 상관관계가 있는가를 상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장 십사 절 이하에서 행함 없는 믿음에 대해서 경고하고 계신데요. 십사 절, 내 형제들아, 만일 사람이 믿음이 있노라 하고 행함이 없으면 무슨 유익이 있으리요? 그 믿음이 능히 자기를 구원하겠느냐? 십칠 절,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냐. 이십 절, 아하, 허탄한 사람아, 행함이 없는 믿음이 헛것인 줄 알고자 하느냐? 이십육 절, 영혼 없는 몸이 죽은 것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니라. 단호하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었다, 유익이 없다 라고 경고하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행함이 없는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그 당시 유대인들, 유대교인들을 대상으로 한 말씀인데요. 율법적으로, 이론적으로, 종교적으로는 아는 것이 많은데, 심지어는 율법을 달달 외우고 있는데 그들의 삶을 보면 전혀 말씀과 상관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이것을 이원론적인 신앙이다. 행함이 없는 신앙, 행함이 없는 믿음, 바로 죽은 믿음이라고 경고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은 이론이 아닙니다. 믿음은 반드시 행함이 있어야 산 믿음인 것을 반드시 기억합시다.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에서는요, 행함이 없는 믿음이 어떤 것이냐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십오 절, 만일 형제나 자매가 헐벗고 일용할 양식이 없는데, 십육 절, 너희 중에 누구든지 그에게 이르되 평안히 가라, 덥게 하라, 배부르게 하라 하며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하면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라고 말씀합니다. 머리로는 알지요. 그리고 입술로는 말하지요. 평안히 가십시오. 시원하십시오. 배부르십시오. 말은 합니다. 머리도 압니다. 그러나 직접 그 몸에 쓸 것을 주지 아니한다면 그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리적인 믿음에 매어서는 안 됩니다. 교리적으로, 이론적으로는 아는 것이 많은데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 속에서 행함이 없다면 그것은 죽은 믿음이죠.
이 장 이십이 절에서는 믿음과 행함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가르칩니다. 이십이 절, 내가 보거니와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써 믿음이 온전하게 되었느니라. 여러분, 이 말씀을 반드시 기억해야 됩니다. 믿음이 그의 행함과 함께 일하고 행함으로써 믿음이 온전하게 되는 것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래서 죽은 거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하고 배우고, 그리고 그 알고 배운 말씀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행함으로 옮길 때 그 믿음이 온전해지는 것입니다. 온전한 믿음은 행함이 있는 믿음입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요, 아주 강력하게 행함과 믿음, 믿음과 행함과의 관계성에 대해서 가르쳤는데요. 단호하게 말씀하시기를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유익이 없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간혹 우리는 교리적인 신앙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혹은 환상적인 신앙, 머리로만 아는 그런 머리 신앙에 빠질 때도 있습니다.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산 믿음, 산 신앙은요, 행함으로 옮겨지는 행함이 있는 신앙입니다. 우리가 많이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이 배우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알고 배우는 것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실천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행함으로써 그 믿음이 온전해진다고 말씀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행함으로써 우리의 신앙이 온전해지고 성숙해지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우리의 신앙이 행함이 있는 온전하고 성숙한 신앙이 되기를 원합니다. 교리적으로 이론적으로만 알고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배우고 알고 들은 말씀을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그대로 실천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이웃의 유익을 위해서 열매 맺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